5, 7,
6, 8!
안녕히 가이소.
바이요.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그럴 리가. <laughs> 아, 넌 시댁이, 시댁이 한국이 아니지.
난 명절 음식으로 방금 만두라면을 먹어가지고 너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이었어.
만두, 라면. 음,
저기 우리 교회 라면 잘 끓이는 사람 있거든. 끓이스 15개.
라면 경력 30년이네.
<laughs> 6살 때부터 한 거야.
그, 아, 그럼 아니다. 25년.
아, 아, 산소 안 돼.
음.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 어, 명절 1에 지친 여성들을 어떻게 위로할까?
음, 음, 음,
입니다. 일단 저희 집은 그 명절 그 설날 당일 오전 아침 설거지 제일 많잖아요.
음. 어제.
그치, 어제 아침.
어허, 어허.
그때 이제 엄마들 싹 빼고 애들이랑 근데 아빠들이 안 한다고 약간 좀 그랬는데 어 애들이 아 그런 게 어딨냐고 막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아빠들 뭐 맨 처음에 안 내면 술래 아, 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했는데 아빠 두 명 안 낸 거야.
아, 진짜? 어, 착하다. 헉, 진짜 안 냈어?
어 그래서 아빠 둘이 이제 당첨이다. 그러니까 이제 둘이 되게 이제 적극성을 갖고 가위바위보 다시 하자고.
어, 그랬네.
가위바위보 다시 하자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주는 척하면서 다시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이게 되게 역사적 뭐 뭐라 되게 이끄심에 따라
어, 어.
아빠들만 쪼르륵 져가지고
아,
완전 뭐 축제.
애들이 다 했어?
애들 다 이겨 가위바위보 이겼어 그냥. 우리 뭐 짠 것도 아닌데. 음.
우와.
그래서 엄마들이 되게 활짝 웃었고 아 아빠들 빼고 다 활짝 웃었고 <laughs> 아빠들도 웃었고 어 그, 그런 그런 거 그런 에피소드 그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어, 어. 그, 맞아. 엄청 큰 힘 될 것 같아.
음,
그때 이제 가족들이랑 다 정리하고 각자 집으로 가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빠 월급의 3분의 1을 <laughs> 아니면 자녀 월급의 3분의 1을 현금으로 헌돈도 괜찮아.
음.
엄마는 줘. 그러면 하루 동안 다 쓰고 100원도 남기면 안 돼.
아니지. 그, 그- 그건 자유지.
왜?
받은 돈에 대한 언제 쓸지는 자유지. 근데 프리 타임이 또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어, 하루 종일.
음,
그래서 그거를 자신만을 위해서 저금해도 되지만 그 진짜 자기가 원하는 거 자신만을 위해서 뭐 저금을 하든지 뭘 하든지 온전히 어 자기만을 위해서 그 옆에 옆집 엄마들이랑 같이 해야 되고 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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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과 시간을 쓰는. 음, 음. 그리고 사실 명절 갔다 오면은 이제 가족 간에 약간 트러블들이 있기 마련이라.
그치 긴장
근데 나랑 아빠랑 이제 오면서 무슨 얘기 했냐면 그래도 다 피곤하고 엄마 뭐 서로 다 고생했으니까 이제 갖다붙어 말하지 말자.
어.
지나간 일에 대해서.
음, 음, 좋네.
어, 그랬거든.
좋네.
어, 어, 음,
그 말 안 했어? 음, 좋다. 그거 진짜 좋은 방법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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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실 그 일 많이 하신 엄마가 됐든 아빠가 됐든 자녀가 됐든 생각하고 위로하는 그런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응, 응. 오랜만에 올쌤한테 물어볼까?
오키도키요.
오케이. 자, 올리비아.
어, 잠깐 올리비아 안 나와.
어.
올리비아가 안 나와.
너, 올리비아.
응.
엄마가 하루 종일 일하고 힘들어. 그럼 엄마한테 뭐 해줘야 돼?
어, 어, 내가 혼자 놀게요.
어, 되게 미안한데. 봤냐?
빨리, 빨리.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